네, 전다님 안녕하세요.
예, 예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수고하십니다.
예, 어떤 종목 때문에 전화 주셨죠?
아, 엠씨, 엠씨넥스입니다.
예.
이, 이만 육천, 어, 이만 삼천육백 원에서, 예, 예, 십 퍼센트입니다.
알겠습니다. 엠씨넥스 이만 삼천육백 원에 십 퍼센트 보유를 하고 계신데요. 자, 지금 현재 주가를 보겠습니다. 엠씨넥스가 사실, 어, 손실을 꽤 보고 계신 상황이거든요. 만 육천육백 원까지 좀 하락해 있는 상황인데, 아, 매수하신 가격대라면 연초, 그러니까 일월이나 이월 정도에 매수를 하셨을까요?
예, 이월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시고요?
아, 이게 좀 오래 갖고 있었는데, 이게 마-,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조금 그거 하는데, 이게, 에, 좀 어느 정도 올라갈란동, 이제 그게 알고 싶습니다.
예.
그리고 이제 손절가를 좀 알고, 예.
예. 알겠습니다. 목표가와 손절가 저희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죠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예, 예, 예.
네, 황정훈 과장님, 이번 종목은 엠씨넥스입니다. 자, 매수하신 가격이 이만 삼천육백 원, 아, 십 퍼센트 보유를 하고 계신데요. 이월 달에 올해 좀 매수를 하셨다고 합니다. 자, 엠씨넥스 현재는 손실폭이 좀 꽤 큰 상황인데 앞으로의 목표가와 손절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?
네, 엠씨넥스는 이제 카메라 모듈 업체이고 이제 자동차 쪽에서는 어, 수위, 어, 순위가 높고 또 이제 스마트폰 쪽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카메라 모듈 종목이 엘지 이노텍이라든가 삼성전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, 삼성전기는 뭐 카메라 모듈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주가가 좋대지만 엘지 이노텍의 주가는 더 좋지 못했고요. 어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카메라 모듈 업종이 좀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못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, 있겠고, 엠씨넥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뭐 작년도, 재작년도, 어, 재작년도가 특히 적자가 심했고, 어, 작년도도 순이익 기준으로는 적자였다가 어, 이번 분기 일단 상반기의 실적은 개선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흑자도 turnaround 되고, 어, 하반기에도 이어진다면 뭐 이천십오 년 정도 수준으로 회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카메라 모듈 업황 자체가 썩 좋지 못했고, 어, 그리고 실적이 작년, 재작년 적자여서 흑자로는 돌아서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 크게, 어, 더 상승 모멘텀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큰, 어, 실적 상승 요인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실적은 개선되고 있으나 지금 주가에서 뭐 이만 원대 위로 크게 올라갈 만한 그런 실적의 뛰어난 상승은 아니고, 또 카메라 모듈 업황이 전체적으로 좀 부진하고, 어, 이런 것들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전환사채를 전에 발행했었었는데 전환사채가 아직 미실현된 물량이 한 백십일만 주 정도, 대략 금액으로는 한 이백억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그 금액들을 좀 물고 있고, 그 전환 가격이 만 칠천사백 원에서 한 구백 원 정도, 대략 한 만 팔천 원 정도에 형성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 원 사이가 가장 강한 매물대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, 물론, 뭐, 뭐, 이백억이라는 금액, 백십일만 주라는 주식 수가 뭐, 뭐, 크다면 클 수 있고 작다면 작, 작을 수 있겠지만, 지금 상승 모멘텀이 뭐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은 분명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, 어, 지금 만 육천오백 원대 주가인데, 어, 그렇게 저항대가 바로 위에 있고 또 많은 물량의 전환사채가 지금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선뜻 매수 주체가 좀 부족한 것 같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매수가가 뭐 이월에 매수하셨고 좀 높으신 상태인데요. 어, 단기적으로 또 중기적으로 매수가 위까지 금방 이렇게 올라갈 만한 가능성은 좀 낮아 보입니다. 아, 그래서 매수가를 좀 잊고 현 시점에서 좀 현실적인 뭐 목표가를 봤을 때는 일 차적으로는 어, 목표가를 한 만 구천 원 정도, 그러니까 가장 매물대가 많고 또 전환가의 만 칠천사백 원에서 구백 원의 약간 윗 정도의 가격, 만 구천 원대를 일 차 목표가로 잡을 수가 있겠고요. 이 차 목표가는 이만 천 원대, 어, 또 그 다음으로 또 가장 많은 매물대를 갖고 있는 구간입니다. 어, 주요 이평선이자 가장 많은 매물대 갖고 있는 이만 천 원대, 이 정도를 좀 단기 중기 목표가로 잡을 수가 있겠고, 매수가 위로까지, 어, 이렇게 금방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현재로서는 그게 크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 가격에서는 좀, 어, 비중 축소를 좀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황정훈 과장과 함께 엠씨넥스 살펴드렸습니다. 일 차적인 목표가로는 만 구천 원, 이 차로는 이만 천 원 정도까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참고되셨나요?
예, 예.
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전화 주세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.